This to me. 충분하다 충분해 그만 좀 해라 날 아프게. 내게 미련이란 이름에 밤은 끝나지 않아. 다 지난 얘기 다시 하고 싶진 않지만 내가 그댈 많이 좋아하긴 했나 봐. 계속 생각나겠죠. 더 그리워지겠죠. 시간이 지날수록 잠이 오지 않는 밤. So sad tonight. 그대와 함께 할 수 없는 이 밤. In the middle night, middle night. 네 생각에 잠 못 든 midnight. 다시 찾아온 이 밤. So sad tonight. 그대가 없이 다시 받는 이 밤. In the middle night, middle night. 네가 없이 잠 못 든 midnight. 별에는 밤 계절이 지나 조금씩 달라져가는 이 밤.
안녕. 안녕.
하지만 난 여전한 난 잠 못 이룬 밤.
귀가 이상하냐고? 어, 이 자식아. <clears throat>
다시 찾아온 이 밤. So sad tonight. 그대가 없이 다시 맞는 이 밤.
채팅이 왜 안, 안 올라오지? 맞다.
In the middle night, middle night.
<clears throat> 뭔 지각이요.
네가 없이 잠 못 든 midnight.
오늘 리방을 두 번이나 해버려서 그렇지. 사랑해요. 응응. 미드나잇이야. 미드나잇이야. 매번은 아니고. <clears throat> 다시 보기 없으면 방송 안 한 거라고? <clears throat> 있는데? 있는데? 아닌가? 없네. 이, 있을 예정인데? 있을 예정인데? 어, 근데 노래 쭉 들으니까 기 쏙 빠졌음. 노래 월드컵 열두 시간 어떻게 한 거지, 옛날에? 옛날도 아닌데? 그렇게 옛날 아닌데? 반년도 안 되는데? 어떻게 한 거지? 컨디션 좋았나 보다. 아니 그때 심지어 잠도 안 자고 했었는데? 잠도 못 자고? 응. 싱드컵 다시 보기 남기는데 그 싱드컵 스프링 태그를 달고 그냥 방송을 하면 안 돼서 그거 제한 제재가 있다 그래서 그냥 태그랑 다 남겨놓으려고 그냥 리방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싱드컵 클립 찾아보러 다닐 때 영상이 너무 길면은 내가 보고 싶은 거 영, 그 타임라인 찍기가 불편하더라고. 응. 응, 안녕.
내 세상엔 이리 소란한데 그 언제나 너를 품은 황홀한 꿈결 눈을 뜬 채
무슨, 무슨 마음인지 알아서 그냥 좀 짧게 했어. 그래서 아예 싱크스크 보기 전에 그 리방 원래, 원래도 하려고 했었어.
아, 점점 사그라져가네.
<laughs>
그 아무것도 몰랐네. 나 아는 것 중 제일 아름답게 타올랐다. 참 아프게 되어 영영 피어있을 꽃 마지막에 끝에서 다시 선명해질 불꽃. 짧은 숨결 긴긴 밤 속삭임까지도 빛을 잃은 내 세상엔 이리 소란한데 그 언제나 너를 품은
다시 보기 긴 거는 잘 안 봐. 그래? 응.
눈을 뜬 채 잊혀질까.
화질 따라 타임라인이 달라져? 어, 진짜요?
어두 어두 긴 새벽 텅 빈
어떻게 달라져? 대치각이야. 다들 좋은 하루를 보내셨는가? 보내셨는가?
어쩌면 내 작별은 다 알고 있었다고
화질 따라서 막 달라지는구나. 어쩐지 어떤 거는 마우스 커서 올려놓으면은 미리 보기 뜨는데 어떤 거는 안 뜸. 미리 보기가. 그거랑 다른가? 그런 이슈가 있더라고.
우린 오래전부터
난 저녁 방송 좋아. <laughs> 어, 나도 좋아. 어, 어, 나도 좋아. 어.
많이 외로워하다가
미세먼지 산불 크리로 하루 종일 마스크. 헉, 산불 지역에 있었어요? 괜찮아? 산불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 막 머리 어지럽고 막 그렇다는데 괜찮아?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아이고. 대피했어요?
하늘에선 비만 내렸어. 뼛속까지 다 젖었어.
오, 피해 엄청나다던데.
그쳤어.
제가 날아왔다고요?
눈이 내리더니
아, 그게 문제야. 바람 타고 다 날아가니까. 아이고.
보라가 불 때 너는 내가 눈동자야.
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아이고. 어머, 산불 때문에 대피했다 하는 거 봤어. 응. 산책견 죽어죽어 당했어? 아이고, 산책 다니, 지금 최대한 안 나가는 게 낫겠다.
그래서 내 머리가 아팠구나.
아, 스프링찬 씨 고맙습니다.
진짜 서울에 사는데 여기까지 영향이.
서울에도 영향 있어요?
녹일 거야.
먼지는 오만대로 퍼져서? 아이고. 산책, 산책 가지마. 산책 가지마. 겠냐라고요?
숨이 막힐
아, 그거 있잖아. 화산 한번 폭발하면 그 화산재가 대기를 다 덮어가지고 어쩌고저쩌고처럼 불도 그런가 했어.
너의 체온이 내게 스며들어오고 있어.
다들 아프지 마세요.
둘은 얼어붙지 않을 거야.
갔냐요? 아니 그냥 영향이 있을까 했어. 몰라 몰라. <clears throat>
얼어붙은 아스팔트 도시 위로
에이스랑 아카이누 정도 차이 난다고? 원피스 비유야? 나 모르는데. 아카이누가 누군지 모르는데.
어떡해. 또 다른
아니네. 아, 맞네.
찾아오면 어떡해. 긴 세월에 변하지 않을 그런 사랑은 없겠지만 그 사랑을 기다려줄 그런 사람을 찾는 거야.
<clears throat>
긴
에이스 도넛 만든 사람이 아카이누라고?
그런 사랑을
도넛 만들었다고 표현해? 너무 잔인해.
기다려줄
아, 도넛 만들었다고 표현해?
사람을 찾는 거야.
우... 도넛 맛있겠대. 도넛 관상은 뭐예요? 도넛 관상이 히트라고? 도넛 관상은 뭐야? 도넛과 막대 그래프 나오는데? 도관상인 나오는데? 도둑놈 관상 나오는데? 도넛캐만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고? 도넛캐가 뭐야? 에이, 죽, 그니까 배가 뚫려서 죽은 캐릭터를 골라서 좋아한다고? 아, 최애라고 골라봤더니 나중에 죄다 배에 빵꾸 났다고.
그 사랑을 기다려줄 그런 사람을 찾는 거야.
에이스, 렌주로, 호시노아이. 아! 톰공연, 오메데토. 림부스에서 조연 좋아했더니 나중에 다 죽는 거. 아! 아, 내 유리. 어제 유튜브에 댓글에 칠 장 언제 올라오나요? 있어서 사월 중에 올라갑니다. 그랬어. <laughs> 아, 지금 하고 있는 게 있어서 사, 사월 중에 올라갑니다 했어. <laughs> 사월 중에 림부스 칠 장 해야 돼. <laughs> 며칠 걸릴까?
모르는 꽃에
조연에게 다신 마음을 안 준다고?
붙여본 꽃말
그치만 조연 보면 사랑할 수밖에 없고.
그저 눈으로만 바라봐요. 나는 너의 음악이고 그런 마음 한 줄이야. 때가 되면 내 마음에 시퍼렇게 남을
거야. 어, 기다림은 저요. 응. 끼개그. 끼개그는 살아있다고 상상해. 어때? 육 점 오 장 하루, 칠 장 이틀.
너에게 말은 하루에 딱 반씩 접어 몇 밤 더 지새면 달까지도 가는데
빡세게 달려야겠네. 음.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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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천 번을 접어야지만 하게 되는 슬픈 사연. 천둥 같은 한숨 타면 너의 곁에 떠오려나. 나는 너의 음악이고 그런 마음 한 줄이야. 때가 되면 내 귓볼에
마지막에 콘서트 곡 뭐 하지? 그냥 신나, 신나는 거 원툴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칠 장 전투가 빡세서 머리 뜨겁네. 나가기로 했냐고? 아, 일, 인당 한 곡 신청 기간이에요, 지금. 나도 드림은 음, 내가 별로. 야유회에서 마무리 짓는 노래. 근데 일 부, 뭐 이 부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일 부라서 신나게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뭔가 끝났다는 것은 다시 시작된다는 것을 부르는 사람이 있을 것 같기도 해.